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연립방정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립방정식 그러면은 이제 방정식을 어, 연립해 놓은 거죠. 어, 연립주택 음, 일 층, 이 층, 삼 층 뭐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뭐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 뭐 찾는 문제가 있는데, 어, 다음 시간에 하는 거에서 음, 이렇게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을 이렇게 이 층, 일 층, 이 층 형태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 뭐 세 개짜리도 있습니다. 어, 뭐 삼 층짜리도 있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낸 게 이제 연립방정식이 되겠고, 요거 이제 푸는 거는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어, 하도록 할 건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미지수가 이제 두 개입니다. 어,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제 한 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정식 풀고 활용 문제 풀고 했는데, 이제는 이제 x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x, y 이제 두 개, 혹은 뭐 a, b 두 개, 요렇게 어, 미지수가 이제 두 개가 되겠습니다. 음, 뭐 간단하게 이제 뭐 요렇게 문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요런 거 여러분들 틀리면 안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바로 풀고 빨리 끝내야 되는 그런 문제인데, 어, 간단하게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미지수가 두 개이고 차수가 일 차인 일 차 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의 꼴이 나타나는 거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뭐 이런 꼴로, 뭐 c를 이항하면 뭐 여기 마이너스 c로 이렇게 되기도 하겠죠. 어, 여기서 이제 a, b, c는 이제 어, 뭐 계수나 이제 상수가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어, 요때 a하고 b는 영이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 영 돼 버리면은 x 없어지잖아. 그죠? 다 곱하면 영 되니까. 그래서 x, y가 어, 있어야 되니까 a, b는 영이 아니어야 되고요. c는 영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어쨌든 어, 그거를 여러분들이 어, 보고 요런 거 이제 이 층 두 개, 뭐 세 개씩 해가지고 이제 해를 구하는 게 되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고르는 거, 그리고 어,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미지수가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면 정답 두 개 있대요. 자, 일 번을 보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이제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이죠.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 뭐 x는 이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얘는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아니어서 x 이거 아닙니다, 답.
어, 이 번은 어, 이와이는 일 플러스 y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거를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이와이 여기 y 있죠? 그러면 요거 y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소거해 줄 수 있죠? 그럼 등식의 성질을 써서 빼기 y 빼기 y 하면은 요거 y 되고 y는 일 되네요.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음. 그러면은 요것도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이것도 안 돼. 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x 빼기 y는 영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요거는 이제 여기 뭐 요걸로 따졌을 때 a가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닌 거죠. 어, 앞에 계수들이 영이 아니어야죠. 어, 이거 다 일, 마이너스 일 있는 거죠. 그리고 c는 영인 건데 c는 영이어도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하나 찾은 게 되겠고요. 사 번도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여기 계수가 일, 여기는 삼, 그리고 상수항은 뭐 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일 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일 차라는 거는 이제 개, 저기 문자의 차수가 문자의 차수가 일이죠. 어, 일 차인 거. 자, 그래서 요거 일 번 답이 삼 번, 사 번으로 이제 끝나는데 오 번을 보니까 어, x 곱하기 y죠. x, y는 일 요거인데 얘는 어, 미지수는 두 개야. 근데 일 차가 아닙니다. 아, 요렇게 x, y를 곱하면 우리는 문자가 서로 달라도 각각 일 차씩 있는 게 곱해지는 거여서 얘를 이제 우리 몇 차식이라고 하냐면은 요거 이 차식이라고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차식이 돼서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안 돼요. 뭐 참고로 요거 여러분들 그 함수, 어, 중학교 일 학년 반비례 함수죠. 이거 둘이 곱하는 거. 어, 그래서 요거 함수로 바꾸면 y는 한우 바꾸면은 y의 관한식 x분의 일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요게 반비례 함수입니다. 음, 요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요렇게 한번 제가 이제 얘기 드려보고요. 요 얘는 참고로 얘도 y는 하면은 이 y 마이너스 y를 이렇게 뭐 넘겼다. 어, y는 x가 되죠. 요거는 이제 정비례 함수가 되네요. 얘는 반비례고 얘는 정비례네. 어, 정비례 함수는 일 차 방정식 맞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그리고 어, 반비례 함수는 일 차 방정식 아닙니다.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어요.
자, 이 번을 또 볼게요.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은, 자, 일 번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어, 근데 나와 있는 식이 약간 다르니까 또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x만 있네. 그리고 뭐 여기 서로 뭐 다르니까 얘는 이제 일 차 방정식이긴 한데 미지수 한 개죠? 그러면 안 돼. 한 개여서 안 돼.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 여기 x도 있고 여기 또 x 있고 막 y도 있는데 두 개 같은데 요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요 a가 영이 아니어야 되고 b도 영이 아니어야 되거든. 그래서 정리했을 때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어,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분배합니다. 요 분배할 때는 가로 동그라미 이렇게 부호까지 동그라미 치시고요. 분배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처음부터 쓰면은 이엑스 그다음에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죠. 아, 이엑스. 어, 그리고 요게, 요게 육 요렇게 여러분들이 쓸 수 있고, 여기 보니까 동류항 있네. 동류항이 있으면은 계산해야죠. 어, 한 번 더 정리하면은 없어지네. 그죠? 없어지죠. 빵 되네. 영엑스가 되죠. 어, 그래서 요 결국 이, 이와이는 육 요렇게 되거든. 자, 이걸 뭐 우리가 풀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게 확인만 하는 거죠. 예, 여기서는 x의 계수가 영 돼 버려서 이게 뭐냐면은 영엑스가 되는 거예요. 여기. 어, 이거 다시 쓰면은 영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육 이거랑 똑같거든. 그러면은 여기 영 되면은 아니야. 어, 영이 아니어야 돼. 어, 그래서 이것도 미지수가 한 개가 돼 버립니다. 일 차 방정식은 맞는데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이어서 안 되고. 자, 삼 번 보니까 요 x제곱 보이죠? 음, 요 x제곱이 보이면은 요거는 미지수 일단 한 개고 제곱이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안 돼. 어. 두 개고 일 차여야 돼. 요 두 개고 일 차. 그리고 사 번은 y는 오 마이너스 사 엑스. x 계수 있고 y 계수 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영만 아니면 되거든. 음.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요게, 요게, 요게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답 구한 게 되겠고요. 자, 오 번은 어, x는 x 플러스 y분의 일은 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 미지수 두 개 맞는데, 미지수가 두 개는 맞는데 얘가 일 차거든요. 근데 얘는 일 차가 아니야. 어, 요거는 분모에 문자가 있을 때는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일 차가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여기서는 얘가 이 차고 얘가 일 차여서 이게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거든. 요 최고차항의 차수로 이름이 붙여집니다. 근데 얘는 얘가 일 차잖아. 얘가 일 차.
얘는 마이너스 일 차잖아. 얘가 최고차항인 것 같죠? 어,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 붙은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냥 어, 일 차 방정식이 아니다. 이렇게 하고 얘 나중에 이제 요걸 이제 함수로 바꿀 수 있어요. 뭐 유리함수라고도 하고, 뭐 유리식이라고도 하고, 유리방정식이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모, 분모에 문자가 있는 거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안 돼. 어, 두 개이긴 한데 일 차가 아니어서. 음. 자, 이제 넘어가시, 가겠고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똑같네요. 음, 문제 다 똑같아. 자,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시면 돼. 어. 자, 풀어보고, 어, 해야죠. 여러분들이 빨리 풀어야 돼. 그죠? 음, 이 차, 일 차 있네. 그럼 요때는 얘는 미지수 두 개지만 이 차가 됩니다. 이 차 방정식 등호 있고 하니까 이 차 방정식이 돼서 어, 이거 안 돼. 음, 일 번 안 돼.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이 둘이 곱해져 있죠. 어, 우리 아까 여기, 어, 일, 일 번에 오 번에서 요거 둘이 곱해져 있으면은 이 차식이라고 했거든. 요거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등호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차 항이 있는 거고요. 일 차 또 일 차 두 개는 맞는데 이 차 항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등호 있으면은 방정식이에요, 여러분들. 어, 문자가 있고 등호가 있으면은 방정식이 됩니다. 뭐 방정식도 있고 항등식도 있고 뭐 다 있죠, 그죠? 어, 하여튼 얘는 이 차 방정식이 되겠고, 삼 번은 미지수 두 개 있고요. 차수 일 차 맞고요. 어, 영, 여기 계수가 영이 아니면 되죠, 여기. 어, 그래서 요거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맞고요. 답이 삼 번이네요. 사 번은 이 차 항이 있네요. 그러면 요거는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 자, 그래서 안 되고, 오 번은, 오 번도 가로 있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합니까? 분배해줘야 되겠죠? 분배, 분배 해주면은 요거 다시 쓰면 이엑스 마이 y는 일 플러스 이엑스가 되거든. 근데 여기 이엑스, 이엑스 요거 양변의 등식의 성질을 써서 빼기 이엑스, 빼기 이엑스 해줍니다. 빼기 이엑스. 그 이항하는 거죠. 빼기 이엑스. 그럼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네. 그럼 x에 계속 영 되는 거죠, 이거. 어, 그래서 요거는 미지수 한 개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돼서 음, 얘는 안 돼. 요렇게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요런 문제를 제가 지금 설명하느라고 좀 시간 좀 오래 걸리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본다. 어, 기말고사니 나올 거 아니야, 이거. 그죠? 그러면은 빨리 풀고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음, 다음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미지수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은, 이것도 미지수 엑스와이라고 했으니까 미지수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인 거죠. 그랬을 때 얘는 x만 있네. 그럼 요거 한 개네요. 안 돼. 자, 여기 제곱 있네. 이 차여서 안 돼. 자, 여기는 x, y 있고 x, x 있고 y 있고 여기 y 또 있지만 얘하고 얘하고 빼면 y 아직 영이 안 되고 일 되죠. 빼기 y 빼기 y 하면은, 그래서 얘는, 어, 얘는 맞습니다. 어, 일 차 방정식 되고요. 사 번은 요 가로가 있으면 또 풀어줘야 되겠죠? 어, 그럼 사 엑스 마 사 와이는 삼 마이너스 사 와이인데, 어, 여기도 마 사 와이 마 사 와이 요게 똑같이 있네요. 그러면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사 와이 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죠. 등호가 있으니까. 어, 방정식은 등식의 성질로 여러분들 다 풀면 됩니다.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없어지니까 이거 결국에 얘도 예쁘게 다시 한번 써보면은 사 엑스 뭐 마이너스 영 해도 되고 뭐 플러스 영 와이가 되죠. 요게 삼 이렇게 되거든. 근데 여기 y가 계수가 영이면은 안 돼. 음, 여기 y 여기 b가 영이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안 돼. 미지수 한 개짜리가 되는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 이것도 안 되고 안 되고 오 번도 왜 안 될까요? 어, 요거, 요거 마이너스 일 차라고 했죠. 마이너스 일 차. 마이너스 일 차가 섞여 있으면 그냥 우리는 얘는 뭐, 뭐 유리함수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유리식이 이, 이, 있기 때문에 이제 유리식이라고 얘기하고, 요거를, 어, 미지수가 두 개긴 한데 일 차 방정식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안 돼. 음. 그래서, 어, 요렇게 차수가 일이어야 돼. 미지수의 차수가 일이어야지만 되고, 미지수 두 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계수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요, 요 정도 하면 여러분들 이제 요런 문제 이제 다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자, 오 번. 삼백 원짜리 형광펜 X개와 이백 원짜리 지우개 Y개를 사고 그 값으로 삼천오백 원을 지불하였다. 이 관계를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 방정식으로 나타내어라. 자, 여러분들 일 차 방정식 제가 이렇게 설명을 중학교 일 학년 과정 때 지금 많이 언급하고 하기도 했고 영상도 있고 하는데, 간단하게 뭐 설명을 하면은 이제 미지수 두 개 있는 거고, 일 차 방정식이 뭡니까? 음, 미지수 값에 따라서, 어, 미지수 값에 따라서 참 또는 거짓이 되는 등식입니다. 등식. 어, 등호가 있는 식이에요. 식이어야 해요. 그 미지수는 뭐 x, y 뭐 두 개면 두 개, 뭐 세 개면 x, y, z, 뭐 세 개면 세 개, 이렇게 이제 올 수 있는 건데, 거기에 이제 어떤 숫자 값을 넣어왔어. 근데 참이 될 때 우리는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고 하고요. 거짓이면 해를 못 구한 게 되겠죠. 어쨌든 요렇게 참이나 거짓이 되는 등식을 이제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문자 있고 등호 있어야 돼. 그죠? 근데 미지수 값에 따라서 항상 참이 되면은 항등식, 또 항상 거짓이 되면 뭐 거짓식, 뭐 방정식, 항등식이 아닌 식, 뭐 이렇게 어, 해가 없는 식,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어쨌든 요거를 우리가 이제 미-, 방정식이 뭔가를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음, x, y 값에 따라서 참 또는 거짓이 되는 등식이다. 알고 있, 있으면 되겠고, x, y 뭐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 요렇게 나타내라는 겁니다. 음. 한번 나타내 볼까요? 문제 그대로, 문장 그대로 여러분들 잘 해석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음, 활용 문제 이렇게 나오니까. 자, 삼백 원 형광펜 X개 있으니까 한 개면 삼백 원, 두 개면 육백 원, 세 개면 구백 원, 뭐 X개면 곱하는 거죠, 그냥. 어, 그래서 삼백 곱하기 X고요. 플러스 여기는 이백 곱하기 Y 하면 되겠네. 어, 이백 곱하기 Y 하면은 요 값으로 삼천오백 원 냈으니까 여기에 삼천오백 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근데 쓸 수 있죠? 어, 쉬운 거야. 어, 뭐 이거 곱하기 생략해서 쓰면 이렇게 쓰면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삼백 엑스 플러스 이백 와이는 삼천오백. 이렇게 이제 이걸로 이제 답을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등식의 성질을 쓴다, 나중에 이제 문제 풀어라 하는 경우에 이제 간단하게 나타내야 되겠죠. 간단히 나타내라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여기 일단 답인데, 어, 양변 여기 등식의 성질을 씁니다. 여기 등식의 성질. 아, 양변 나누기, 원래 이제 마-, 미지수가 한 개면은 미지수의 개수로 이제 나누면 되는데, 여기는 공통으로 있으니까 공통 최대 공약수 백으로 나누면 되겠죠. 어, 나누기 백 하시면 됩니다. 어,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플러스 이 와이는 뭐 삼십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걸로 답하시면 됩니다. 음. 자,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육 번. 한 개의 엑스원인 사과 열 개와 한 개의 육백 원인 배를 와이개. 아, 여기 단위가 애매하다. 이거 엑스 원이고요. 여기 육백 원이고요. 사과가 열 개 있고요. 배가 Y, Y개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구천 원을 지불하였다. 이때 X, Y에 관한 일차 방정식을 세우세요. 세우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얘네 둘이 위에 것처럼 곱하면 되겠죠. 얘하고 얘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x 곱하기 십, x 곱하기 십 플러스 또 육백 곱하기 y 한 개, 요게 구천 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나타내면은 어, 요거 십 엑스네. 십 엑스 플러스 육백 와이는 구천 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요, 요게 이제 요게 방정식 세운 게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간단하게 요거 앞에 계수로 양변, 미지수 계수로 양변 나눌 때 둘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십으로 나눌 수 있겠죠. 십으로 영 하나씩 지우는 걸로. 그래서 뭐 x 플러스 육십 와이는 뭐 구백 뭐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요건 요거 답은 얘예요. 이게 답이야. 요거. 자, 다음에 칠 번 또 볼게요. 칠 번. 음, 백 원짜리 동전 X개와 오백 원짜리 동전 Y개를 합한 금액은 삼천팔백 원이라고 한다. 이 관계를 X, Y에 대한 일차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또 이거 곱하면 되겠네. 곱하면 돼. 이거 곱하면 돼요. 그러면 이거 백 엑스 플러스 오백 와이는 삼십팔 빵빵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어, 일차 방정식 나타내면 객관식인데 얘가 여기 없네. 근데 어떻게 돼 있어? 어, 여기 보니까 영, 영 두 개씩 다 없어져 있죠. 어, 그리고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나타냈네. 요런 식으로. 어. 그래서 요거 일단, 어, 양변, 양변 나누기 뭐 하면 되겠다. 나누기 영 두 개. 어, 백으로 나누면 되겠다. 그죠? 어, 백으로 나누면은 이게 백, 백, 백 약분되면 약분 시키는 거야. 그럼 x 플러스 오와이는 삼십팔 이렇게 되겠죠? 음. 그리고 요 끝에가 영으로 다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서는 다음에 양변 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항인데 여러분들 이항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어, 실수하더라고 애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항은 가급적이면 하지 마시고요. 등식의 성질 쓰시면 됩니다. 양변 뭐 하면 돼? 빼기 삼십팔 하면 되겠죠. 여기 빼기 삼십팔. 그럼 여기도 여기에, 여기에 빼기 삼십팔, 여기에 빼기 삼십팔 해주는 거야. 빼기 삼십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이렇게 영 되죠? 는 영 될 것이고, 여기는 이제 x 플러스 오와이에다가 빼기 삼십팔 요렇게 여러분들이 어, 정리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죠? 그럼 답이 몇 번일까요? 음, 오, 사 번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어, 참고로 이게 이항을 잘못하면 답을 뭘로 할 수가 있어? 오 번으로 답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막 복잡한 문제 풀다 보면은 막 암산하고 막 빨리 하려고, 너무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실수가 나와요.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걸로 잘못 쓰고 막 그런다고. 어, 그렇죠. 아무튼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이제, 어, 또, 어, 한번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 이어지는 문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